허준이 죽을 때까지 당부한 건강 비법을 전합니다. 오래 살아도 건강하게 사는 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몸과 마음을 편히 하고 깊은 숨을 들이마십니다. 오늘 하루 내 몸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첫 번째, 배를 자주 문질러 주세요. 따뜻한 손으로 배를 시계 방향으로 문질러 줍니다. 배를 돌리면 장이 따뜻해지고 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소화가 좋아지고 속이 편안해집니다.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하면 더욱 좋습니다. 꾸준히 하면 변비도 개선되고 복부가 부드러워집니다. 배를 데우면 병이 멀어진다. 허준의 말입니다. 하루 세 번 배를 따뜻하게 해주세요. 둘째, 항문을 조여주세요. 항문을 살짝 조였다가 풀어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앉아있을 때, 서 있을 때 언제든 가능합니다. 하루 삼십 회씩 천천히 조여보세요. 골반 근육이 강해지고 전립선이 튼튼해집니다. 치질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순환이 좋아집니다. 이 운동은 하체의 기운을 깨우는 비법입니다. 셋째, 귓불을 자주 주물러 주세요. 귀에는 온몸의 경혈이 모여 있습니다. 귓불을 잡고 천천히 돌려 주물러 줍니다. 아침에 일 분만 해도 혈류가 활발해집니다. 귀를 주무르면 얼굴이 따뜻해지고 면역이 올라갑니다. 귀 끝까지 자극하면 피로가 풀리고 기분이 맑아집니다. 넷째, 손가락 끝으로 머리를 빗어주세요. 손톱 대신 손끝으로 두피를 자극합니다. 정수리에서 목 뒤까지 천천히 빗어줍니다. 두피의 혈류가 좋아지고 뇌가 깨어납니다. 두통이 완화되고 탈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아침 잠들기 전 한 번씩 해보세요. 다섯째, 눈동자를 천천히 굴려보세요. 시계 방향으로 오 회, 반대 방향으로 오 회 돌립니다. 눈 근육이 풀리고 피로가 사라집니다. 컴퓨터를 오래 본 날엔 꼭 해주세요. 눈이 맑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맑은 눈은 건강한 정신을 만듭니다. 여섯째, 입을 크게 벌렸다 다물어 보세요. 턱관절이 부드러워지고 얼굴 긴장이 풀립니다. 입을 크게 벌릴 때는 깊게 숨을 내쉬세요. 혈류가 좋아지고 두통이 완화됩니다. 하루 세 번, 십 회씩 천천히 해보세요. 일곱째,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복식호흡은 자율신경을 안정시킵니다. 불면과 스트레스를 완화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배가 부풀게 하고 내쉴 때는 천천히 몸에 힘을 빼세요. 하루 다섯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덟째, 손을 자주 자극해 주세요. 손등과 손바닥을 번갈아 두드려 봅니다. 손끝을 비비면 따뜻한 기운이 퍼집니다. 손에는 온몸의 경혈이 모여 있습니다. 손을 자극하면 장기가 깨어납니다. 아침에 손을 두드리면 하루가 따뜻해집니다. 아홉째, 발바닥을 자주 주물러 주세요. 발은 제이의 심장입니다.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을 눌러줍니다. 손가락이나 지압봉으로 살살 눌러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피로가 사라집니다. 잠들기 전 오 분 발을 주무르면 숙면이 됩니다. 열째, 아침에 기지개를 크게 켜주세요. 잠에서 깨어날 때 온몸을 길게 늘려줍니다. 기지개는 몸의 순환을 돕는 최고의 스트레칭입니다. 근육이 풀리고 기운이 온몸에 퍼집니다. 아침의 한 동작이 하루의 활력을 만듭니다. 이 열 가지 습관을 매일 실천해 보세요. 짧지만 꾸준히 하면 몸이 달라집니다. 피로가 줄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혈액이 순환하고 소화가 좋아집니다. 스트레스가 줄고 잠이 깊어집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돌본 만큼 회복합니다. 허준은 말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라. 따뜻한 손, 따뜻한 마음이 병을 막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생명을 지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몸을 사랑해주세요. 좋은 습관은 오래된 병도 이깁니다. 몸이 편안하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오늘부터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 열 가지 허준의 건강 습관. 당신의 몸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변할 것입니다. 꾸준함이 최고의 약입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손끝, 발끝, 그리고 마음 안에 있습니다. 오늘도 몸을 돌보는 당신이 가장 현명합니다. 숨을 고르고 손을 따뜻하게, 배를 쓰다듬고 귀를 주무르며 하루를 고요하게 마무리합니다. 몸을 돌보는 시간, 그것이 진짜 휴식입니다. 건강은 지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작은 실천이 평생을 지켜줍니다. 오늘도 허준의 지혜를 기억하세요. 몸은 당신이 돌보는 만큼 살아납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오늘을 마무리하세요.